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미드 애쉬. 애쉬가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게 버프를 먹어가지고 현재 이 tier까지 바로 올라왔는데요. 특정 포지션에만 버프를 먹은 게 아니라 평타 슬로우 먹혔을 때 이제 치명타 데미지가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러니까 W 이제 모든 레벨에서 데미지가 십 증가, 그리고 궁에 에이피 계수까지 생겼습니다. 영 점 이가 추가되었지요. W가 이제 엄청 버프된 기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들었을 때 가장 좋습니다. 상황에 따라 이렇게 들어줄 수도 있다는 점. 이렇게나. 아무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죠. 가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W 데미지 십 버프인데 그게 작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오늘 드락사르 애쉬 한번 해보자. W가 원래 칠십사였는데 팔십사 된 거거든요. 이번에 미드로 가면 좋은 게 미드 돈 패치 돼가지고 다시 고열 빨 수 있음. 오늘 W 선마입니다, 참고로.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슬로우 맛있다. 어. 와, 이거 치명타, 그러니까 이제 슬로우 걸리면은 평타 강화가 되는 게 너무 센데? 옛날보다 확실히 체감 막 되는데? 심지어 연운인데 이 정도의 힘을. 아, 공격력 세다. 아, 오랜만에 히드라나 한번 해볼까? 칠 레벨 되면 그때부터 좀 쓸만합니다. 그냥 쿨감신 하나 가고 롱 소드. 이게 W 자체 데미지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나쁘지 않아. 현재 백삼십육인데 나중에 더 올라가서 백오십까지 올라가죠. 오늘은 옛날의 그 맛 드락사르 무라마나 갈 겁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가 그냥 얼척이 없지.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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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쏘쏘하고. 아, 근데 좋다. 옛날보다 그 싸움 능력이 확실히 달라졌네. 아, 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님. 옛날엔 진짜 심했어요. 지금 꽤 잘 나오는 거야. 아니, 딜템이 없는데 어떻게 잘 나와. 아, 개지렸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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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방금 좋았다 진짜. 사실 쿨감은 지금 당장 중요한 게 아니라서 꽝댐 올려주겠습니다. 해보고 있어. 쌌어. 그렇지. 나이스! 이게 상황 되면 그냥 제국 하나는 올려도 되겠다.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근데 이제 올릴 템이 있으면 올리는 거고. 아, 이거 진짜! 평캔 버그는 아닌데 Q랑 그냥 평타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 아, 이거 진짜 좀 화나네. 쏘는데 delay가 너무 심해. 제리 언제 너프 되냐고요? 이미 죽은 사람 이름 말하지 마라. <laughs> 걔 죽었어. 너프 언제 돼요가 아니야. 와! 나 살려줘 근데. 아니, 저거 근데 하네. 쟤 그거 아직 없어라고 하려고 했는데. 오케이. 아, 까비. 저, 저 힘든 걸 해내다니. 고순가. 형. 아유, 죽었네. 아니, 이거 너무 먹, 뭐야 이거 먹었냐? 혹시 돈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아는 사람. 저거 먹으려고 지랄한 거라. 옛날에 이제 분무개씨는 드락사르를 아예 안 올리거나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드락사르가 그 방관계 나보리 같은 템이라서 굉장히 좋음. W에 약간 치명타 터지는 느낌? 그리고 지금 사실상 예능하기에 이제 킬딸하기에는 최적화돼 있는 템이다. 오잉? 왜 왜? 어우, 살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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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나이스. 어, 자크 그 특유의 억가갱은 진짜 개역겹다. 얘 왜 그래 나한테. <gasps> 데미지 보셨어요 방금? 굉장히 잘 들어갔죠? 드락사르 일단 가고. 일단 얘는 방관인데도 불구하고 라클이 너무 구려. 아, 안돼. 내가 먼저 밀 거야. 한 대, 두 대. 아니, 드락사르 하나만 나왔는데 이 정도의 억가를 <laughs> 지나가는데 스킬 세 대를 쳐맞는 챔피언이, 아니 네 대, 네 대를 쳐맞는 챔피언이 있다? 어. 와, 그 옛날 그 느낌 나는데요? 한 대, 두 대.
한 대. 아이 씨팔. 어! 어! 살았죠! <laughs> 개역겨운 새끼. 어. <laughs> 이걸 사네. 무라마나 제국 가면 딱일 것 같긴 해요. 무라마나 제국, 그 다음에 원형낫이나 징수. 하이브리드로 제국 하나만 올려줘도 사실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가지고 저기 궁 써볼까 했는데 안 쓰길 잘했다. 에잇? 그냥 궁 써. 이걸 안 가? 너도 살짝 살짝 포 아까웠지. <laughs> 어, 갈 걸 그랬나? 해가지고. 이건 뭐야? 한타 하고 싶은데 쟤네들이 내가 신이 돼버렸다는 걸 알아서 안 와도 그냥 궁 심심하니까 싸봄. 아! 그 힘들다는. Slow! Slow! Good. 풀어봐. 슬로우. 오! 형, 이, 어, 어, 피했죠? 여기 있구나. 형, 더블유. 어, 살려줘, 그래도. 아, 아이, 뭐야, 이 야요 녀석들은. 야요 녀석들 딜러인데 딜을 안 함. <laughs> 반템 제국 올려봅시다. 아, 네. 더블유 딜 이제 삼백이십육. 쏘쏘합니다. 이 정도면은. 주클 같은 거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분무기를 뿌리러 갔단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붕.
못 지나간다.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아니, 애들이 그 대치를 하다가 영원히 대치 안 해주는 거 알아요? 근처에 안 옴. 오케이. 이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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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의 포지셔닝, 극한의 포지셔닝, 극한의 포지셔닝, 극한의 포지셔닝.
아, 까비. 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나이스! <laughs> 분무기가 그냥 끝도 없지. 아, 근데 이게 진짜 분무기긴 하다. 에이피와는 그 느낌이 다르죠. 까비. 궁 여기다 쏠게요. 혹시 모르니까. 맞을라나? 아! 미치. <laughs> 정확했네. 얘들아, 호응 고맙다. 그냥 깡방관 올립시다. 원칙의 원형낫이나 징... 근데 징수가 좀 맛있을 것 같아. 에이, 궁 심심하면 쏘기. 아씨! 난 그냥 얘가 싫어. 어? 오, 방어력 깎기. <laughs> 데미지 on. 데미지 on. 불채워 써주고, W 써주고, W 써주고, 천천히 딜해주고, W 써주고, W 써주고, W 써주고, W 써주고, 평, W 써주고, W 써주고. 와, 근데 딜 하나는 진짜 기똥차다. 야, 미쳤다. 와, 잡았어. 덫 그냥 씹었고요. 어. 오케이. 딜이 생각보다 세다니. 와, 그리고 칠개 양날도끼가 미쳤네. 천천히 천천히 하지마 얘들아, 하지마. 어, 천천히 천천히. 놀아요 선생님, 놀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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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요. 어이, 위험했다. 자크가 없었더라면은. 어? 안돼! 아이고. 아니 근데 뺐어야 됐는데 참을 수 없었어. 딜량 조작을. <laughs> 아, 재밌는데? 와, 뭐야. 딜 그래도 꽤 넣었네. 맨날 이제 보면은 에이피 딜이 한 삼분의 이였거든요. 오늘은 암살자였다. 유성으로 이천칠백. 불클이 개꿀이 됐네. 원래는 그 더블유 애쉬 좀 별로였거든요. 그 더블유 깡댐이 너무 구려가지고. 근데 지금 다시 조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빌드에 한해서는 궁보다는 차라리 공속을 챙겨주거나 우통이나 그런 걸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궁의 의존도가 생각보다 적어가지고. 오늘 미드 애쉬로 한번 또 날먹을 해봤는데 힐링되는 느낌이었답니다. 솔랭에서는 쓰지 말라고 해주세요. 솔랭에서 꼭 해가지고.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